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13장 24절에서 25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이하로는 이제 삼손의 생애가 기록이 됩니다. 삼손은 블레셋 치하에서 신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제 하나님이 태중에서부터 나실인으로 구별을 해서 그의 삶에 함께 하시면서 블레셋 사람들의 이제 그 세력을 꺾으려고 하나님이 이제 특별히 뱃속에서부터 나실인을 구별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그 블레셋에서 그 문화적인 여러 가지 그 여러 지배, 문화적 지배, 종교적 지배, 군사적 지배, 각양 여러 영향력에서 건져내려고 합니다. 블레셋은 그 당시에 철기 문명을 가졌던 해양 민족으로서 여러 다신교를 믿고 있었습니다. 그 민족이 오랫동안 우리가 알다시피 그리스 신화에 사로잡힌 다신교 사람들이고 미신을 많이 섬긴 해양 사람들이 그러듯이 바닷가 사람들이 그러듯이 여러 미신들, 잡신들을 많이 섬겼습니다. 그리고는 가나안 땅에 도착을 해서는 또 가나안의 여러 도속 종교들을 빠르게 흡수해서 바알을 섬긴다든지 여러 가지 잡신들을 많이 섬겼어요. 그들에게 최대의 신이 이제 다곤이라고 하는 신을 섬겼는데 그 다곤 신이 일종의 물고기 모양을 하고 있는 그런 우상이거든요. 그래서 그 해양 민족이기 때문에 물고기를 많이 잡게 해달라는 풍요의 어떤 욕구가 그 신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영향력에 사로잡혀서 그들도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이 그들을 불러낸 지 한 400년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렇게 빠르게 이게 변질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떼어내려고 이렇게 기회를 엿보고 그래서 그를 쓰시려고 삼손을 불러냈는데, 그래서 뱃속에서부터 사실은 이제 하나님이 성령으로 여호와의 영으로 일을 하셨지만 삼손은 이제 자라나서 일할 때가 되었는데 그때로부터 자기 육신의 정욕에 사로잡히죠. 그래서 늘 눈으로 보는 것에 빠지고 눈에 보기 좋은 것이만 있으면 여인들을 따라다니고 그리고 술과 방탕함으로 살지요. 나실인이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다 이제 뭐 범하기를 조금도 개의치 않은 그런 삶을 삽니다. 그래서 하나님 마음은 안타까운지요. 늘 하나님은 기회를 엿보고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해요. 예, 사사기 14장 4절에 보면 오늘 본문의 말씀 14, 바로 밑에 있죠. 사사기 14장 4절 한번 읽어보면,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원문에 보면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을 치려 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틈을 타서 기회를 엿보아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고 한 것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영어 NIV도 그렇고 원문에도 그렇고 우리말을 에도 마찬가지로 그 헬라 천주교와 함께 했던 공동번역서에도 그렇게 되어 있고, 새롭게 요즘 개정을 했다가 거의 쓰지 않아서 폐기된 쓰지 않고 있는 표준 새번역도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번역하는 게 맞아요. 하나님이 늘 안타까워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블레셋에서 건져내려고 기회를 엿보는 거예요. 구실을 만들고. 정작 삼손은 그러지 않아요. 정작 삼손은 여자나 쫓아다니고 술이나 마시고 자기 자신의 어떤 욕구에만 사로잡히는 그런 사람으로 살다가 그렇게 세상을 떠나지요. 하나님의 영께서 그를 통해서 한 일이 크게 한 일이라고 한다면 레히라는 곳에서 1000명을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인 일과 마지막 그가 죽을 때에 다곤 신당에서 몇천 명 혹은 만여 명 이렇게 정도의 블레셋 사람을 한꺼번에 죽인 일, 이것이 이제 그가 한 큰 일이지요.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었어요. 더 엄청난 일을 할 수 있고 백성 전체를 우상숭배에서 돌이킬 수 있는 그와 같은 일들을 많이 기회가 있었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참 안타깝지요. 근데 따져보면 삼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와 같은 참 아쉬운 안타까운 일들을 많이 범하다가 기회를 많이 놓치고 하나님의 영의 쓰임을 받지 못하고 그러다가 이제 주님 앞에 가는 경우가 허다하단 말이죠. 그래서 저와 삼손을 보면 야, 우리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더라. 오늘 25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처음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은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일하고자 우리 가운데에서 우리 속에서 지금도 기회를 엿보고 있고 틈을 노리고 있고 어떻게 하면 우리를 붙들어 쓰시고 있음을 항상 기억을 하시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쓰임을 받을까를 항상 마음속에 우리가 갈망하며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성경에 이제 여러 가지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호와의 영을 근심케 하지 말라. 에베소서 4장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영을 근심하는 일이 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 앞부분이 이제 일종의 윤리적인 가르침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에 보면 도둑질하지 말아라 라든지 여러 참된 것을 거짓말을 하지 말아라, 분내지 말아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악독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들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려라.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하면서 분을 내는 것이 마귀와 틈을 탈까 한다. 마귀라는 단어도 나오고 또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는 단어도 나오죠. 그래서 이 도덕적인 삶에서 우리가 실패하면 마귀와 틈을 타고, 그리고 성령은 우리 안에서 근심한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께 쓰임을 받기 위해서는 첫째로 성령을 근심케 하는 일, 도덕적으로 흠이 되는 거짓말이라든지 혹은 분노라거나 우리 마음속에 누군가에 대한 미움에 가득 차 있거나 질투가 가득 차 있거나 이런 일들을 우리가 하지 않는 것이 성령이 우리를 쓰시는 그와 같은 귀한 또 태도다. 이 점을 항상 기억하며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또 성령을 소멸치 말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부분에 보면 5장 한 20절 정도에 보면 성령을 소멸치 말고 예언을 멸시치 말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성령을 소멸케 하는 일은 또 뭐냐? 거기서 보면은 소멸한 단어가 불을 끈다는 단어거든요. 성령은 불과 같아서 우리 안에서 계속 타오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 불을 타오르다가 그냥 순식간에 끌 수가 있어요. 거기다 모래를 불어넣을 수도 있고 물을 막 뿌릴 수도 있고, 그러면 불이 꺼지잖아요. 마찬가지로 성령도 우리 안에 타오르다가 뜨겁게 타올랐다가 순식간에 다 꺼지고 연기만 볼볼 나고, 그러다가 성령이 불이 완전히 꺼질 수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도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소멸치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배경을 알 수 있는 데살로니가전서에서 가까운 근접 부분에서 성령의 불을 끄는 그와 같은 일이 무엇으로 기록되어 있느냐 하면 육체의 이제 정욕을 따라 사는 삶, 음행, 음란, 또 더러운 말들을 하는 것들로 인해서 성령의 불이 꺼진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것들을 우리가 보면 성령의 우리 안에 주신 성령을 불을 끄는 행위, 삼손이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망하는 길로 가잖아요. 그래서 우리들도 이 땅에 사는 삶에 많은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은 다 육신의 정욕을 늘 이제 조장을 하고 그런 일을 조금도 주저하지 않는 그와 같은 상황 속에 살고 있잖아요. 저희들은 이 점에서 특별히 성령께서 불이 꺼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이와 같은 음행의 죄고 음란의 죄고 또 더러운 말을 행하고 이런 것들, 이 성령의 불을 끄는 것임을 특별히 주의해서 우리 마음을 늘 성결하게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 성령을 늘 인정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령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성령님이 내 안에서 일하는 것들을 이해하고 그 일들을 늘 사모해야 됩니다. 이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보면 성령은 육체의 소욕을 거스리고 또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려서 이 둘이 서로 싸운다고 말씀을 합니다. 성령의 소욕은 육체의 일에 늘 이렇게 거슬려서 행하고, 또 성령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은 육체가 늘 이렇게 방해를 하지요. 그래서 우리 안에 육체의 욕심은 더러움이나 우상숭배나 분쟁이나 분열, 술 취함 같은 것들을 자꾸만 하도록 우리를 그쪽으로 욕심을 내고 소원을 자꾸 일으켜내요. 이런 것들을 행하려는 타락의 육신의 본성이 우리에게 아직은 남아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것들을 거슬려서 행하려고 하는 그런 성령의 소욕에 자꾸만 우리 자신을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의 절제다. 이런 말씀처럼 늘 성령님 오셔서 내 안에 이런 타락의 육신의 본성을 거슬려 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성령을 늘 내 인격적인 어떤 그 다듬어지지 못한 여러 소원들을 가로막도록 성령님 도와달라고 자꾸 청해야 할 줄 믿습니다. 성령께 갈라디아서 5장 부분에 보면 오직 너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라 그랬어요. 근데 행한다라는 단어가 군대가 행렬할 때에 발을 맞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성령과 우리는 늘 발을 맞춰서 행하려고 행에 이렇게 늘 마음을 기울여야 됩니다. 성령과 늘 발 맞춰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성령이 가시면 나도 그 발에 맞추려고, 육체의 소원이 있으면 발을 맞추지 말고 성령의 소원을 따라 늘 발 맞춰서 이렇게 살려고 애를 쓸 때에 성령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육체의 소욕은 약해지고 성령의 거룩한 욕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름다운 내적 형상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또 성령은 우리 안에서 가르치는 일을 합니다. 늘 우리 안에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려고 하고 우리를 가르치려고 하기 때문에 성령님 가르쳐 주세요. 나를 지도해 주세요. 나의 미련함과 어리석음과 분별 없음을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하면서 늘 성령께 나를 가르쳐 달라고, 진리로 인도해 달라고, 주님이 하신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걸 생각나게 해달라고 자꾸만 성령님이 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돼요. 그 중에 하나가 또 성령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죄를 책망하셔서 그것들을 싫어하게 만드는 일을 합니다. 요한복음의 16장 8절에 보면 그가 와서 성령께서 오시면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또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이 책망한다는 단어는 그냥 단순하게 어떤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꾸짖어서 이길 수 있는 힘을 주는 뜻이에요. 그래서 성령만이 우리로 하여금 죄를 이길 수 있게 해요. 우리 마음이나 우리의 힘은 죄를 생각하면 자꾸만 묵상하면 그쪽으로 끌려갑니다. 알면서도 끌려가게 되어 있는 것이 인간이에요. 그러나 성령은 죄를 생각날 뿐 아니라 싫어하게 만듭니다. 밉게 만듭니다. 그래서 진저리가 지게 만들고 극복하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이렇게 죄에 대해서 생각나게 하는 것은 그것에 대해서 고개를 확 돌리게 만들고 생각지도 않게 만들고 자기 자신을 아주 부족한 자요 악한 자임을 알고 지옥에 떨어질 자임을 알고 죄에 대해서 아주 등을 돌리게 만들어요. 이게 책망한다는 성령의 행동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성령님 죄에 대해서 철저히 물리치게 해주시고 이기게 해주시고 아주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스며들면서 망하거든요, 세상은. 우리 본성에도 그런 것이 있으니까. 그러나 성령님 오셔서 죄에 대해서 철저히 인식하고 이기게 해주시고 진저리가 나게 만들고 그래서 나 자신이 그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하고 승리할 수 있게 해달라고 자꾸만 성령님을 인정하시면 성령님 우리 안에서 힘을 내어서 활동하게 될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 더 한다면 성령님께 우리 자신을 자꾸만 드려야 돼요.
삼손은 자기 안에 여호와의 영이 계심을 인식을 왜 안 했겠어요? 사자를 찢어서 순식간에 염수새끼 찢듯이 죽이고, 레히에서 그가 거의 1,000명을 턱 뼈가지고 1,000명을 죽일 때에 어찌 그가 내 힘만으로 이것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어요? 초인적인 힘이니까 성령이 계시나 하나님의 영이 계신가. 그가 그때도 기도를 하거든요. 거의 막 목말라 죽을 때. 그랬더니 갑자기 샘이 터지더니 물이 막 솟아나요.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기도에 응답해 주신 최초의 경험을 그가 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께서 나와 함께 하시구나, 이걸 인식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끊임없이 그는 육신의 소욕을에게 기회를 줘요. 자꾸만 그쪽으로 기회를 줘요. 성령께는 기회를 주지 않아요. 성령이 일할 수 있는 어떤 환경과 여건에는 전혀 이렇게 기회를 주지 않고 자기 육신의 일들만을 쫓아서 행하니까 늘 육체가 더욱더 활성화되지. 그래서 결국은 그렇게 나중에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는 하나님의 영께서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줘야 돼요. 한 추장이 그 아이들을 가르칠 때 흰 늑대와 그 회색 늑대 누가 더 강해지겠느냐 그랬더니 아이들이 막 회색 늑대요, 흰 늑대요 이런 말을 하는데 다른 것이 없다. 흰 늑대하고 회색 늑대가 있는데 그 주인이 묶여있는 그 두 마리의 늑대에게 음식을 많이 주는 그 늑대가 이긴다. 그러니까 늑대가 회색 늑대나 흰 늑대는 우리 안에 있는 두 본성을 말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영이요 또 하나는 육체의 소욕이라고 한다면 거기다 먹잇감을 많이 주는 그 늑대가 이기는 거예요. 예, 우리가 자꾸만 성령께 우리 자신을 자꾸만 드리고 써달라고 하고 기회를 드리면 그 성령께서 마음껏 우리를 더욱 주장하여서 우리를 통해서 그를 우리 안에서 역사하여서 그분의 뜻대로 우리를 쓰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든 자꾸만 우리 자신을 성령께 자꾸 드리기를 힘쓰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쓸 수 있는 기회를 드린다는 것은 예를 들면 기도하는 것이요, 예배를 드리는 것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요, 몸들여서 봉사하는 것이요, 이것이 이제 기회를 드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 새벽에 나온 것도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께 기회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러 이 자리까지 나오면 이제 성령께서 지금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이니까 우리 영혼에 성령의 만지심이 있는 것이고, 성령님께 기도할 때에 성령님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것이, 우리 매일매일의 삶에서 성령님께 우리 자신을 내어드려서 쓰시라고, 역사해 주시라고 자꾸만 우리 이렇게 기회를 드리면 성령께서 편하게 우리에게 오셔서 나타나시고 그의 일을, 그의 우리의 본성을 거슬려서 그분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전혀 관심도 갖지 않고 반대로 자꾸 움직이기 때문에 일하시는 모든 일들을 못하고 올 때가 많은데 우리가 그러지 않고 마음껏 일하시라고, 언제든지 하시라고 이렇게 자꾸만 그분을 모셔드리면 그분이 이제 우리를 사용해서 점점 그분이 원하시는 우리를 향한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그런 열매를 맺어갈 줄 믿습니다. 평생에 성령을 근심케 하지 않고 소멸치 아니하고 늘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의 일들에 대해서 늘 묵상하고 그리고 배움을 늘 청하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을 몸과 마음과 생각과 시간과 우리 생애를 다 드리면 그분께서 우리를 통해서 더 많은 일을 해서 삼손과 같이 아쉬운 삶이 아니라 참으로 바울과 같이 귀하게 마음껏 쓰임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생애가 될 줄 믿습니다.